하나쿨, 하나쿨. 영상 예배 이렇게 드려요. 하나, 예배에만 집중해요. 예배의 주인공은 하나님. 예배 시간에 핸드폰, 딴 생각, 누워서, 간식. 둘, 예배를 준비해요. 내 마음을 다하고 좋은 환경을 만들고 성경책은 미리 준비하기. 이렇게만 하면 예배 준비 완료. 예배 시작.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오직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나 무엇과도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으리. 주님만이 내 삶의 도움이시니 주의 얼굴 보기 원합니다. 주님 사랑해요. 온 맘과 정성 다해 하나님의 신실한 친구 되기.
조금 길지만 그래도 목사님 천천히 읽을 테니까 여러분 본문 한번 따라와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라 하며 어떤 사람은 아니라 그와 비슷하다 하거늘 자기 말은 내가 그라 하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네 눈이 어떻게 떠졌느냐. 대답하되 예수라 하는 그 사람이 진흙을 이겨 내 눈에 바르고 나더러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 하기에 가서 씻었더니 보게 되었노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알지 못하노라 하니라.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 맹인되었던 자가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떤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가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 무서워함이러라. 이러므로 그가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 아노라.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 줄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 보는 그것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하신 말씀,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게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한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를 우리를 가르치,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아멘. 어, 본문이 좀 길었지만 내용은 이렇습니다. 조금 더 우리의 말로 우리 언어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 드리자면 실로암 연못에 가서 이제 진흙에 어, 예수님의 그 침으로 <laughs> 우리 지난주에 어, 살펴보았죠. 예수님의 침으로 진흙을 이겨서 어, 눈에 발랐던 그가 실로암의 연못, 실로암 연못에 가서 눈을 씻었는데 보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을 어떤 사람들은 어, 이 사람이 맹인이 되었던 그 사람이 맞냐? 아니다. 아니다, 맞다. 이렇게 논쟁을 서로 했어요. 어, 그래서 더 이상 자기들끼리는 논쟁을 할 수가 없고 답이 안 나오니까 이 사람들을 성경학자라고 하는 바리새인들에게 데려갑니다. 그리고 그들의 앞에 서서 그가 이제 자기 눈 뜬 것과 그리고 이 상황 정황들을 설명하고자 하, 설명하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리새인들이 묻습니다. 너 어떻게 눈을 떴냐? 그랬더니 어, 예수라고 하는 자가 내 눈을 뜨게 해줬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 바리새인들이 그럼 그 사람 어디 있느냐? 나 잘 모르겠다. 어, 실로암 연못에 다시 찾아왔더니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는 그러면 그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엘리야나 다른 선지자들 같이 그 뛰어난 선지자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보내신 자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 바리새인들이 말도 안 된다. 어, 너희 네 말을 내가 믿지 않는다. 그리고 부모를 불러오래. 부모가 왔어요. 부모에게 말했어요. 네 자식 아니냐? 네 자식이 처음부터 맹인이었지? 네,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눈 떴냐 했더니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말이 됩니까? 자기 자식이 태어날부터 맹인으로 태어났어요. 여러분 앞을 보지 못한 소경으로 태어났으면 얼마나 가슴이 아프겠어요. 그리고 그 맹인이 어, 집에서 나가고 집에 들어오고를 부모가 모를 수가 있겠습니까? 분명히 알겠죠. 분명히 근처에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소문을 들어서도 알았을 것이고 눈먼 자가 눈을 떴는데 그 동네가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온 동네에 소문이 났겠죠. 사실 부모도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부모가 모른다라고 얘기하고 아들에게 물어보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참 이런 부모를 만나는 것도 참 안타깝긴 하지만 이 부모들이 그렇게 얘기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수를 믿는 자, 예수를 따르는 자는 그 유대교에서 출교시킨다라고 결의를 이미 했던 거예요. 이 출교라는 게 어, 얼마나 무서운 거냐면 그 사람들에게는 당시 사람들은 사실은 그 동네 커뮤니티 안에서 생활하는 거기 때문에 어, 그 동네에 있는 사람들에게 돈을 꾸기도 하고 음식도 하고 장사도 하고 그 동네 안에서 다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출교가 되면은 유대인, 유대교 안에서 유대교 밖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럼 유대교 밖으로 보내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유대교 밖으로 보내는 순간 그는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됐을 때 모든 혜택들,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누렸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라고 여기고 이방인처럼 여기기 때문에 그들에게 음식도 팔지 않고 잠자리도 제공하지 않고 그러니까 경제적인 문화적인 모든 활동이 끊어지고 단절돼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동네에 살 수 없는 거죠. 그 동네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 지역에서 유대인으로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우니까 부모가 거짓말을 하는 거죠. 그런 상황이 놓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그 소경이었다가 눈을 뜬 그 사람 다시 불러서 묻는 거예요. 어떻게 눈 뜨게 됐냐. 그러니까 이 소경은 답답하죠. 소경이었던 사람은 계속 얘기했잖아요. 그죠? 예수가 나의 눈을 뜨게 했다. 너희들 그거 안 믿냐? 난 믿는다. 왜? 내가 장님이었다 눈을 떴기 때문에 난 믿을 수밖에 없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당연하죠, 여러분. 그런데 이 사람들은 절대로 믿지 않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것이 바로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다양한 반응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들은 어떤 기적이 일어나고 예수를 믿고 변화된 사람을 보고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변화될 수 있느냐, 말이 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그 사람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고 그 진리를 들으면서도 바리새인들과 같이 꽉 막힌 마음으로 기독교는 없어, 진리는 없는 거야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바라보아야 할 것은 무엇이냐면, 그렇게 위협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소경이 확실한 증거를 받았잖아요. 우리도 확실한 증거가 있어요. 무엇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여러분들에게 수많은 유혹과 그리고 반대와 그리고 조롱들이 있을 것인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부끄러워하면 안 돼요. 이 소경이었던 사람의 부모처럼 자신이 경제적으로 문화적으로 모든 혜택들이 끊어질까 봐 두려워서 이 세상에서 소외되고 바보처럼 어리석다라고 손가락질 당할까 봐 두려워서 부인하면 안 됩니다. 분명한 진리와 사실 그리고 내가 경험했는 그 모든 신앙들을 부정하면 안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부정하고 부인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바리새인처럼 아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나타날 있고, 또한 어떤 기적을 봤을 때 옳다, 그렇지 않다, 논쟁으로만 끝나는 이슈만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은 정말 하나님 살아계심을 믿지만 내가 가지고 있는 나의 어떤 삶의 테두리 안에서 그 하나님을 인정하면 손해볼까 두려워서 감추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있는 거죠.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한 부류에 지금 서 있습니까? 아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으로서 바리새인들처럼 서 있습니까? 아니면 믿기는 하나 이 소경의 부모처럼 뒤로 물러서서 어떻게 보면 신앙의 그 거리들을 어느 정도 유지한 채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유익들은 누리고 또한 내가 원하는 것은 내 마음대로 하고 그래서 무의도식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 않은지 돌아봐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러한 신앙생활로서, 신앙생활로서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소명과 사명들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더 심각한 건 무엇이냐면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지 않으시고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어, 필요로 하지 않으세요. 어떻게 보면 부모의 신앙을 가, 부모와 같은 관점을 가지고 신앙의 테두리 안에 있는 사람들은 어쩌면 심각하게는 구원을 받지 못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믿음이라는 것은, 성경에서 기록된 믿음이라는 것은 그러한 믿음이 없어요. 어중간한 믿음은 여러분 존재하지 않습니다. 나의 어떤 이익과 나의 유익을 위해서 선택하고 선택하지 않는 그런 믿음은 없어요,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부르셨을 때 너는 나를 따르라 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물을 깃고 있다가 그 그물 다 내버려두고 배 다 내팽개치고 예수님 곧장, 곧장 따라가잖아요. 그게 바로 믿음이에요, 여러분. 믿음은 절대로 주저하지 않습니다. 너는 나를 따르라 했을 때 벌떡 일어나는 게 믿음이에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군지를 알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나에게 행하신 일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그 가치와 그 유익과 그 놀라움과 그 탁월함이 무엇인지 알기 때문에 우리는 주저하지 않는 것이죠. 과연 여러분도 예수, 예수님께서 여러분들을 부르실 때, 너 나를 위해서 일하자, 나와 함께 하자라고 부르실 때 여러분 어떻게 응답하시겠어요? 그 자리에서 분명히 결단하고 일어나시겠어요? 아니면 오늘 성경의 부분들처럼 적당하게 신앙의 테두리 안에서 거리두고 그렇게 신앙생활 하겠어요? 아니면 바리새인처럼 완강하게 부인하는 사람들이 되겠습니까? 결국 우리의 선택에 달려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에게 지금 많은 믿음의 주제들, 그리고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믿음의 어떤 환경들, 이런 것들을 수없이 들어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러한 것들을 믿음을 가지고 선택하지 못하고 왜 계속해서 이러한 도전의 메시지들을 들어야 할까요? 결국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항상 그 게으름과 유혹과 그리고 나태함과 우리가 심하게 나쁜 짓을 하진 않아도 하나님 앞에서 부족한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 죄인이기 때문에 날마다 하나님 앞에 도전을 받고 위로를 받고 또한 하나님의 부르심을 입어야지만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갈지를 항상 하나님 앞에 존전에 서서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목사님도 여러분들에게 다시금 다시금 여러분들에게 콜링을 하고 부르는 이유는 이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아주 작은, 그리고 정말 어렵게 보이고, 그리고 어, 세상에서 바보 같다고 할지라도 여러분 부끄러워하지 말고, 부끄러운 신앙을 가지지 말고 아주 당당하게 나 예수 믿는 사람이다라고 얘기하십시오. 그리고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가치를 고수해야 돼요, 여러분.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이 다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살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진리를 버려야만 가능하거든요. 세상에서 얘기, 이야기하는 것들을 버려야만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거든요. 그러나 그런 것을 버렸을 때 과연 행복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진리를 버리는 순간 그 진리를 떠난 사람은 모두 다 불행하고 그 행, 인간의 근본적인 행복에 도달하지 못해요. 정말 우리에게 참 기쁨과 행복은 무엇일까요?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안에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 또 그 말씀의 테두리 속에서 살아갈 때 여러분들이 행복한 거죠. 근데 이것이 사회 속에서 마찬가지예요. 왜 우리는 말씀을 지켜야 됩니까? 따르지 않아도 되잖아요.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들 실생활에서 이 나라가 그리고 이 대한민국이 정한 법칙들과 규범들 지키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왜요? 이 대한민국의 시민으로서 그 법 테두리 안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법 테두리에서 벗어나면 여러분은 대한민국 사람이 아니죠. 그죠? 마음대로 비행기를 타고 나갈 수 있을까요? 없어요. 대한민국 여권을 가지고 나가야 됩니다. 그 나라 비자를 획득하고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법정적인, 어, 법정적인 테두리 안에서 인정받은 사람만이 그것을 누릴 수 있는 거예요. 당연하죠. 그 법의 위에 있는 또 상위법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이 말씀의 법들, 그 법들을 지키지 않겠다고요? 그렇죠. 그게 모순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법의 테두리 안에 있을 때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아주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영적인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그 법의 테두리, 그런데 그 법의 모든 테두리가 이 세상의 근간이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십시오. 그때 그렇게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을 하나님 부르시고 그들을 사용하시고 그들을 통해서 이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시는 거예요. 그 주인공들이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끄럽지 않은 신앙으로 살아가길 바라요. 정말 부탁드려요. 부끄럽지 않은 신앙으로. 내가 출교가 될지언정 나는 내가 눈 떠진 거 부인할 수 없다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도 내 안에 이 흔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누구신지 깨달아진 그 모든 것들, 그것이 내게 흔적이고 내게 경험되어지는 신앙이니 이걸 버릴 수가 없다. 그러면 확실하게 예수님 믿고 나가겠다라고 하는 결심으로 이 한 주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도전 주시고 새 힘 주시니 감사합니다. 부끄럽지 않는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바리새인과 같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부인하는 자들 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부모들, 그 소경의 부모와 같이 나의 이익과 유익과 나의 경제적이고 문화적 형편을 바라보며 보여진 그 진리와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적당한 신앙을 거리를 두는 애매한 신앙을 가진 자들, 자들이 되지 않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내게 보여진 그리고 내가 경험한 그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부끄러워하지 않고 이 세상에서 당당하고 떳떳하고 자랑스럽게 살아가는 우리 분당중앙교회 중등부 고등부 학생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있어지이다. 아멘.